자, 오늘 배우는 건 제곱근의 대소관계와 제곱근을 포함한 부등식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제곱근끼리의 대소관계는요, 음, 무조건 루트 안으로 다 집어넣으세요. 루트 대 루트일 때만 계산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하고 루트 삼이 있다면 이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제곱해서 들어가겠죠. 자, 루트 사하고 루트 삼입니다. 누가 더 커요? 숫자가 큰 게 큽니다. 됐습니까? 또 마이너스를 만약에 비교한다고 친다면 마이너스는 숫자가 작은 게 큰 거죠. 무리수 신경 쓰지 마시고 숫자만 보세요. 그럼 이가 더 작으니까 작은 게 큰 겁니다. 아시겠어요? 자, 그것만 신경 쓰세요. 나머지는 신경 쓸 게 하나도 없으세요. 숫자만 본다. 삼하고 오. 아, 오가 크다. 이분의 일, 삼분의 일 통분하셔도 되겠죠? 자, 육분의 삼하고 육분의 이. 아, 육분의 삼이 더 크네요. 무리수가 없는 건 어떻게? 무리수 안에 집어넣어라. 자, 삼이 들어가면 제곱해서 들어갑니다. 구. 그럼 십하고 구니까 십이 더 크다. 제곱해서 들어가라. 사분의 일이죠. 그럼 사분의 사분의 일 같구나. 이렇게. 됐어요. 자, 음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마이너스 루트 십육이죠. 자, 마이너스는 숫자가 작은 게 큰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아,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서 숫자가 크고 작고를 갖고 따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나머지 문제가 다 똑같아서 더 이상 진행하진 않고요. 오십삼 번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만족하는 자연수가 되겠습니다. 제곱을 만드시면 돼요. 제곱을 만든다는 게 뭐야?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루트 안으로 들어가면 제곱으로 들어가죠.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x는 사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자, 그럼 사보다 작거나 같은 자연수 뭐 있어요? 일, 이, 삼. 자, 등호 있으니까 사까지 가져가 주시면 되겠죠. 선생님, 그럼 뭐하러 루트를 씌우나요? 어, 맞아요. 그냥 양변을 제곱하셔도 됩니다. 제곱해 주시면 사, 제곱해 주시면 루트 사라지죠. 제곱해 주시면 이십오가 되겠습니다. 선생님, 제곱하면 부등의 방향은요? 어, 절대 변하지 않아요. 양변에 삼으로 나눠줄게요. 자, 삼으로 나눠주자. 어, 삼으로 나눠주시면 양수로 나누기 때문에 또 부등의 방향 안 바뀌어요. 삼으로 나눠주시면 약분되죠? 자, 요렇게. 자, 대략 해볼게요. 자, 얘는 일 점 얼마 얼마이고요. 얘는 대략 해보면 팔 점 얼마 얼마가 되겠죠. 그럼 일보다는 커야 되겠어요. 일보다 큰 거니까 이, 삼 계속 올라가다가 팔보단 작아 되겠죠. 그럼 사, 오, 육, 칠. 자, 팔 점 얼마 얼마니까 팔까지도 가겠죠. 그래서 이 번에 오십사 번의 답이 요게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이런 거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양변에 제곱하셔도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양변에 제곱해 볼게요. 그럼 십. 얘도 제곱하세요. 육십이 되겠죠. 자, 그러면 십보다 큰 x에다 집어넣었을 때 제곱해서 십보다 큰 거 뭐 있어? x가 사부터가 있네요. 그럼 여기다 집어넣으면 십육 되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오, 이십오 되겠죠. 육, 삼십육 되겠고, 칠, 사십구 되겠고, 팔 해주면 육십사. 어? 육십사 보 사는 육십보다 크게 되겠죠? 그럼 팔 빼고 누구만? 얘네만 써주면 되겠네요. 됐어요. 자, 마이너스가 있는 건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건 양변에 먼저 마이너스를 곱하세요. 마이너스를 곱하면 부등의 방향을 안 바꾸는 방법이 있어요. 얘는 이쪽으로 쓰면 돼요. 마이너스를 곱해서 일, 마이너스를 곱해서 이, 이렇게 쓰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제곱해 주시면 되겠죠? 일은 제곱 하나 마나 똑같고, 루트 x는 제곱해서 x, 이는 제곱해서 사가 되겠죠. 등호 있으니까 일, 이, 삼, 사까지가 바로 답이 되겠습니다. 아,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를 먼저 해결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누가 있어요? 그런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양변에 제곱 들어갑니다. 제곱 들어가 주시면 제곱 들어가 주시면, 그리고 양변에 사를 빼주시면 돼요. 더하거나 빼거나 해도 부등의 방향 안 바뀌죠? 사 빼주시면 십이, 사 빼주시면 x만 남고 사 빼주시면 이십일. 그 사이에 자연수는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어디까지 이십일보다 작으니까 이십까지 써주시면 된다. 자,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마찬가지야. 나머지 문제도 자연수만 구할 수 있으면 다 똑같은 문제가 되겠어요.